자, 업데 공지 떴어요. 업데 공지. 자, 서버 연합 콘텐츠 동시 어, 연합이랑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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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서버 연합 콘텐츠 동시 이용 시스템 거점 장력은 십 배. 십 배고요. 어. 아니, 우리 어제요 이십오만 장 있던 거 또 한 번에 다 털렸거든? 잠깐만, 이게 뭔 소리야? 의상 또 나온다고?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잠깐만, 잠깐만. 또 하나, 어, 여기 있다. 또 다른 뭔가의 조, 새로운 모험의 초, 초석 서버 연합. 자, 엠엠오알피지의 근본적인 의미를 살리고 함께 즐기는 재미를 극대화하기 위해 서버 연합 적용될 예정입니다.
천처희.
자, channeling 구조를 기반으로 한 서버 연합 시스템은 기존 이용하던 서버의 주요 정보는 유지되면서 다른 서버의 모험가님과 주요 컨텐츠들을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서버를 그룹화한 시스템이다. 자, 연합된 서버 내에서 그동안 만나지 못한 동료와 파티를 맺은 박진감 넘치는 고대 유적 및 용맹의 땅을 즐기고 더욱 다양한 치밀한 전략 거점 공성전의 승리를. 야, 이 말은 어, 열네 시간 동안, 아, 잠시만요, 님들. 이거 다시 좀 위에 거 읽어볼게요. 열네 시간 동안 하네요? 점검을? 야, 그러면 이 말은 즉슨 카이아 서버에 있는 사람이 우리 서버로 가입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잖아, 길드가. 그치? 용땅이랑 이것만 말하는데? 안 될 수도 있다는 소리죠, 그러면. 잠깐만, 밑으로 더 내려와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볼게요. 어, 일단 이거는 뭐 우리가 기존에 본 거고. 자, 암흑과 혼돈의 영역 하둠에서 다른 콘텐츠를 동시에 이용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될 예정이다. 자, 모험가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양질의 서비스로 보답하기 위해 성장만을 위한 콘텐츠가 아닌 게임을 즐기기 위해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도록 콘텐츠 동시 이용 시스템은 계속해서 업데이트해 나갈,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다. 자, 하둠의 영역에서 자동 사냥 중에 투기장 라모니스 형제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어, 흑정령 모드를 사용할 수도 있다네, 님들. 어, 흑정령 모드 추가되네, 하둠. 어, 흑정령 모드 추가되네, 하둠에서도. 그것도 괜찮지. 잘했네, 이건. 자, 이건 거점 공성 장려금 십 배 이벤트는 자주 하던 거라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마음으로 변경 세트 지급 이벤트. 서버 연합기념 그동안의 사랑과 관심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귀여운 야옹야옹 외형 장식부, 장식부터 가문 이름 및 외형 변경 등등을 받을 수 있는 새로운 마음 상자 지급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음, 야옹야옹. 이, 이쁘노. 야, 근데 톰을 아까 무슨 소리야, 그거. 잠시만요.
이거 무슨 소리야, 토벌? 음, 아까 토벌 얘기 나온 거. 토벌 얘기 없는데? 님들? 토벌 얘기 없는데? 토벌 투요? 길드 토벌 얘기한 거예요? 아, 아 길드 토벌? 난 또 무슨 얘기인 줄 알았네. 잠깐만. 음, 길토 시즌 투? 토벌 뭐 건들 게 있나요? 없지. 음. 뭐 일단 지금 제가 다 웬만하면 다 읽어본 것 같아요. 하둠 흑정령 모드 추가 이거랑 어 여기서 이거 일단 그냥 넘겼었죠. 이거는 자주 하던 거라 아마 웬만한 분들은 다 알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서버 연합 야옹야옹 변경 세트 이거 말고는 없습니다. 여름맞이 의상 출시. 아 맞다, 이걸 내가 안 읽었구나. 여름맞이 의상 출시입니다, 님들. 오, 드디어 여름 의상이 나오네. 그러면은 에페리아, 코코 말고 여름 의상 피검에서 뭐 있었지? 잠깐만 검색을 한번 해보자. 어, 코코 의상 두 개 말고 또 뭐 있지? 쿠노이치 수영복 의상 세트, 여름 수영복 의상 세트. 일단 에페랑 에페죠. 이거는 에페고.
피별밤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 아 근데 십이 세인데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 오, 오야. 이거는 근데 십이 세 게임이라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오, 오, 야, 코코도 이쁘다. 이렇게 염색하니까 피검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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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아무튼간 뭐 이렇습니다. 이렇고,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패치 노트 이제, 아, 패치 노트가 아니라 이제 어, 점검 안내를 드렸고, 오, 일단 여름 의상 좀 기대해 보면서 다음 요번 패치는 열네, 무려 열네 시간, 어, 아, 무려 열네 시간 동안 진행된다고 합니다. 서버 그 통합인 만큼. 근데 지금 좀 걱정인 거는 그룹화 시스템이라고 고대 유적이랑 용땅만 이렇게 얘기 써놓고 저, 거점 공성만 실질적으로 필드에서 만났는지 안 만났는, 안 만나는지도 좀 봐야 되고, 어, 좀 봐야 될 것 같고, 아, 그게 좀 걱정이긴 하네요. 어, 자, 일단 뭐 열네 시간이면 연장은 안 해. 야, 근데 잠깐만. 이날이면은 내일이잖아. 내일 모레잖아. 야, 새벽 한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월강 졸라 빨리 해야겠네. 그냥 이거 떠상 모아서 일렁이는 하거나 아니면 한 시간 동안 그냥 이벤트만 하고 빠져야겠다. 왜냐면 이날 패치되면은 숙제할 시간 없거든. 그치? 이날 한 시간 동안 모든 숙제를 신속하고 빠르게 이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 하고 영약, 영약으로 오질나게 준비하시고, 예, 일단 여기까지 하고 패치 업데이트 예고 이제 받고, 어, 마무리를 하고 업데이트 또 한번 보면 영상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